여러분 혹시 반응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를 아십니까? 익숙한 단어죠, 반응. 근데 이렇게 좀처럼 우리가 이 늘 쓰는 말이라 하더라도 누군가에게 설명한다고 할 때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이게 다 아는데 어떻게 설명할까요? 사전적인 의미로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적으로 또는 외적으로 주어지는 어떤 자극에 나타나는 현상 또는 태도를 반응으로 얘기합니다. 이제 제가 설명드리니까 좀 나도 좀 할 수 있겠구나 자신감이 붙지 않으십니까? 근데 우리가 일상생활에 있어서 이렇게 아주 쉬운 단어 또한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단어에 대해서 막상 이걸 정리하고 누군가에게 전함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단순히 이런 일뿐만 아니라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이런 부분들이 있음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나는 너무나 이것을 분명하게 잘 아는데 이것을 누군가에게 설명한다고 했을 때 아는데 설명을 못합니다. 그렇죠? 이런 것들이 꽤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또한 삶을 살아갈 때 이런 한 가지 한 가지를 신앙을 바른 말씀의 근거를 가지고 정리를 해 나갈 때 이 말씀이 정리된 것을 가지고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가 전하는 복음과 우리가 전하는 그리스도의 삶을 통해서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는 복된 삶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신앙생활은 이거 하나하나 찾아가는 재미가 참 있습니다. 참 어렵지 않거든요, 반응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근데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반응과 같이 쉬운 단어고 표현임에도 불구하고 누군가에게 이것을 설명할 때 있어서 참 어려운 것이 아직 우리가 그것을 분명하게 알지 못하고 여전히 어떤 사이 가운데서 우리가 갈팡질팡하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막상 안다 하더라도 전하기가 선뜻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우리의 모습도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반응이라고 하는 단어를 제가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반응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내적으로 외적으로 오는 자극에 대한 어떤 현상이라든지 상태라든지 또 태도를 나타낸다고. 근데 이런 외적인 자극에 누가 본문 가운데 반응을 보이셨냐면 예수님께서 반응을 보이고 계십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 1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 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힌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예수님께서는 어떤 반응을 보이셨습니다. 그 반응을 보이게 만든 주체는 수없이 많은 무리입니다. 예수님께 호감을 가지고 있는 수없이 많은 군중들이 지금 예수님께 찾아오고 있는 것이죠. 이 당시만 해도 우리가 무엇을 확인할 수 있냐면, 야, 예수님의 인기가 요즘 웬만한 아이돌 못지 않구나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만족하지 않는다고요. 본문이 우리 가운데 의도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이 이렇게 인기가 많으셨구나에서 끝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찾아오는 것을 보고 어떠한 반응, 그 반응이 보이고 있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보기를 원하고 계시다고요. 예수님께서는 수없이 많은 사람 가운데 그 자극 가운데 분명히 반응을 보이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기대하는 정당한 반응은 뭡니까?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왔으니 그 자극의 원인인 그 수많은 사람들께 반응을 보이는 것이 우리가 기대하는 어떤 내용들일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본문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라고 얘기하고 있다고요. 예수님께서는 수없이 많은 무리가 예수님께 찾아온 것에 대한 반응을 보이셨는데 그 반응이 자극을 준 무리가 아니라 일부 제자들 가운데서 그 반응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 것이 본문을 우리가 풀어갈 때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부분으로 삼으셔야 되는 거라고요. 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세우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의 근거를 가지고 있는지를 이 반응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세우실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들의 인기를 등에 업고 그들의 인기를 가지고 그들 위에 군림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가 아님을 이들에게 보인 예수님의 반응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확인하게 하십니다. 적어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인정받는 그 사람들 가운데서 왕으로 군림하거나 그들의 인기를 가지고 그들의 입맛에 맞는 세상을 건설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뜻과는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두 번째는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들이 보인 열광적인 반응과 열심과 지식과 노력 가운데 세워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두 번째로 얻게 되는 교훈이라고요. 하나님의 나라는 철저하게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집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질 겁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많은 군중이 아니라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에 의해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질 것임을 예수님께서는 많은 무리가 그들 앞에 나온 반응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분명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열광적으로 예수님께 모여드는 군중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서 세우실 그 나라를 살아가야 되는 1차 대상자인 제자들을 향해서 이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 내용이 참 재밌습니다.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1장에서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바로 이 바리새인들과 율법 학자들의 외식에 대해서 경고하시는 내용들이 다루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본문이 계속 이어지는, 아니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살아가야 되는 제자들이 주의해야 될 그들의 반응과 태도임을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라고요. 근데 흥미로운 부분은 또 이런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하나님 말씀과 관계의 반응을 보이셨는데, 그렇다면 예수님께 열광하고 있는 사람들은 무엇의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를 주목해야 됩니다. 그들은 왜 이렇게 열정적으로 예수님께 찾아오는 일을 아깝지 않게 하고 있을까요? 그들은 예수님을 열렬히 환호했습니다. 지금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과 대립각을 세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시선, 그전까지는 그들의 시선을 두려워했지만 이제는 자유함을 가지고 예수님께 대한 호감을 가지고 있다고요. 그 두려움이 그들의 행동을, 그들의 선택을 개의치 않게 자유롭게 결정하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반응을 보이지 않으신다고요. 흥미로운 점이, 왜 그들이 보인 열정적인 이 내용 가운데 그들의 열정의 근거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이 시간이 좀 되기 원합니다. 왜 그들은 예수님께 열광했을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며 이 땅을 구원하실 유일한 구원자로 그들의 믿음이 온전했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마음으로는 아니라고 얘기하고 싶지만 막상 고개를 끄덕이면 제가 질문을 할까 봐 두려우신 거죠. 반응이 없으시군요. 그런 거겠죠. 왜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 열정적으로 그렇게 반응을 보였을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기 위해서 보이신 많은 이적들이 있습니다. 병을 고치셨고요, 배고픈 자를 먹이셨고, 또한 귀신에 사로잡힌 자 가운데 자유함을 허락하셨습니다. 이걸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에게 속한 존재인지를 드러내시는 표적으로 드러내셨는데, 그들은 그 표적, 보이는 사인, 그 이정표가 무엇을 가르치는지에 대한 집중을 보이기보단 이 땅에서 나타난 내 삶의 안락함과 내 삶의 대답 가운데만 집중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그 열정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보이신 그 사건들, 표적들을 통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분이시며 하나님과 지금 함께 이 일을 하고 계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그 많은 표적들을 일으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표적이 가르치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이 땅에 나타난 결과만을 집중해서 예수님께 지금 추종하고 예수님을 따라오는 결과 가운데 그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걸 통해서 확인하는 또 하나의 내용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되심을, 그래서 그 주권 가운데 살기를 스스로 거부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세우실 나라에 대한 관심이 없습니다. 이 땅에서, 이 땅이 세운 나라, 사실은 뭐 사탄의 어둠의 세력 가운데 있는 것을 그들은 알지 못하죠. 그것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나서 내가 인정하는 나라이죠. 내가 만족을 느낄 수 있는 그 나라에서 내가 주인이 돼서 내 삶에 만족하는 것으로 나는 충분합니다라고 하는 결정으로 예수님과의 거리를 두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과의 거리를 두고 있다는 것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과의 거리를 두고 있는 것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작 그들은 예수님께 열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들의 주인 되신 하나님과의 관계는 조금도 좁혀지지 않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들의 인생 가운데 주인은 하나님이 아니시거든요. 그들의 삶의 주인은 자신이었습니다. 아니, 자신이라고 속삭이고 속이고 있는 사탄의 속임수 가운데 그들은 속고 있는 거라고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셨을 때 가장 완벽한 모습이 예표가 에덴 동산입니다. 그 동산에서 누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피조물인 인간에게 모든 자유를 허락하셨어요. 모든 자유를 허락하셨어요. 마음껏 뛰놀 수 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것이 무엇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고 인간은 피조물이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사탄이 어떠한 속임수를 가지고 그 첫 번째 사람인 아담을 속였습니까? 네가 이것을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적어도 하나님을 떠나서 네가 바른 선택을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속임수입니다. 적어도 네가 이것을 먹으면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수준에서 네가 원하는 세상을 만들 수 있어 라고 하는 속임수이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속임수를, 이 유혹을 누가 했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때 사탄이 광야에 내몰린 예수님께 했던 시험과 동일한 시험이라고요. 그 유혹 가운데 예수님께서 선택하신 선택은 무엇입니까? 무엇에 대한 반응을 보셨습니까? 아니, 나는 그럴 수 없어. 나는 하나님께서 세우실 이제 첫 번째 아담인 아담이 타락하게 만든 이 세상을 두 번째 아담으로 온 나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분명하기 때문에 내 자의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수 없어. 그리고 사탄에게 명령하죠. 사람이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야 됨을 선포하시면서 그 유혹에서 하나님께서 승리를 보여주시면서 이제 세우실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서 우리 가운데 어떤 기대를 갖게 한다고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미 예수님께서 보이신 그 승리가 우리의 승리라는 사실을 기대하며 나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신 거라고요. 아, 네. 그럼 아멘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이신 그 유혹에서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이신 승리라고 한다면 그 승리는 장차 그 나라를 살아가야 되는 저와 여러분의 승리임을 주님께서 보여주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예수님께 보인 반응을 보인 무리들은 무엇에 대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보내신 유일한 구원자야 라고 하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반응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부르고 있지만 예수님께서 보이신 이적 가운데 그 이적에만 만족하고 거기만 머물려 하고 있는 인생임을, 결국은 사탄의 속임수 가운데 그 주권 가운데 빠져있는 인생임을 그들의 선택과 반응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지금 도전하고 있는 거라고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예수님께서 승리하신 그 승리를 살아가는 예수님의 자녀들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백성들입니다. 우리의 이 삶 가운데선 늘 확인돼야 되는 것이 무엇이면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유일한 하나님이시며 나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이 고백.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나는 어떠한 결정과 선택을 하기 이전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생각하고 그것이 나의 가장 유일한 반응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장 최우선적으로 고백돼야 되는 반응들이라고요.
여러분, 저희들은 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 고백은 우리의 기도에 담겨야 되는 겁니다. 우리 기도에 무엇이 담겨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가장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구해야 될지 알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에게 무엇을 구해야 될지 알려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과 독대하는, 하나님과 호흡하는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더 가까운 삶을 살기 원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의 내용이 내 마음 가운데 담기고 나의 입술 가운데 담기고 나의 생각 가운데 담기기 원합니다. 이 마음으로 기도하시는 것 아닙니까? 아멘 하시면 또 제가 굉장히 함께 신앙생활을 즐거움을 느낄 텐데, 어느새 그 우선되는 내용은 빠져버리고 이 땅에서의 결과와 이 땅에서의 만족 가운데 우리가 기도의 내용들을 채우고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진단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진지하게 해봐야 되는 것들이라고요. 예수님도 반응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추앙하는 무리들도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다. 근데 그들의 보인 반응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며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믿지 않는 반응이라고요. 그들은 적당하게 하나님과 거리를 두면서 이 땅에 내가 왕이 되어서 이 땅에 나의 왕국을 온전히 세울 것에 대한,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떤 결과가 나올지에 대한 그 반응에만 집착하고 애를 쓰고 있는 모습들이 있다고요. 담겨 있다고요. 근데 혹여나 우리의 기도 가운데, 우리의 예배 가운데, 우리의 헌신 가운데, 우리의 봉사 가운데 그런 내용들이 우선순위가 된다면, 그것이 우리 삶 가운데 유일한 반응이 된다고 한다면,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누구의 나라를 살고 있는 존재들인지, 그래서 누구에게 보인 반응을 우리가 이루어두고 살고 있는지를 진작에 고민해 보셔야 된다. 지금 수없이 많이 몰려드는 많은 군중들에 의해서 또 다른 반응을 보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누굴까요? 제자들입니다. 그래서 아셨던 주님께서 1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많은 무리의 옴을 통해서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 어떠한 씨앗이 심겨졌을까요? 예수님을 향한 열정, 예수님을 향한 진지한 그 인기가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신들에게도, 그래서 자신들도 마치 그 인기를 누릴 만한 자격이 있는 것과 같은 그 반응을 지금 그 내면 가운데 보이고 있는 거라고요. 이걸 누가 하셨다고요? 예수님께서 아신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세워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거기에 반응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많은 군중들이 보인 그 인기와 열렬한 환호 가운데 그 마음 가운데 뭔가 반응이, 잘못된 반응이 있는 것을 가지고 그 삶 가운데 보여야 될 진정한 반응이 무엇인지를 먼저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세워야 되는 그들 가운데 선포하신 거라고요. 내용은 이겁니다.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입니다. 외식은 연극이란 뜻입니다. 연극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보다의 관계가 하나님의 주권을 살고 하나님께서 세우실 그 나라를 살아야 되는 백성인데 하나님의 이름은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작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영광을 누가 받길 원할까요? 내가 받기를 원하는 모습들이 누구에게 있었을까요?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에게 있었다고. 예수님께 몰려오는 수많은 군중들이 보이고 있는 그 인기에 누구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겁니까? 제자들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라고요. 거기에 반응이 있기 시작하는 거라고요. 정말 하나님의 제자들로서 하나님께 말씀에만 온전한 반응을 보여야 된 그들이 서서히 외식할 가능성들이 그들 가운데 있자 예수님께서는 다른 무리들을 제쳐놓고 먼저 누구에게 말씀하실까요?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오늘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야 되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 질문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함께 또 봉사하고 섬기고 있습니다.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과정이었고 시간이었으며 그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는 그 모든 주권과 영광을 누구에게 돌려드리는 것이 정당할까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 정당하다고요. 근데 우리의 입술 가운데 은혜는 이야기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주권은 이야기하고 있지만 어느새 서운한 것들이 있다고요. 내가 지금까지 봉사한 게 얼만데, 내가 지금까지 애쓰고 봉사한 그 내용이 얼만데 내가 이딴 소리나 들으려고 여기 있는 걸까요? 어느새 우리 마음 가운데 속삭이고 있는 사탄의 속임수 가운데서 우리가 누구를 두려워하고 무엇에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를 성경은 우리 가운데 분명히 보이고 있다고요. 우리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 우리를 심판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잊고 사는 것은 아닙니까? 오히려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있지만 하나님과 적당한 거리를 두면서 이 땅의 세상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 줄 것에 대해서 우리는 기대하고 있는지를 살펴보셔야 돼요. 그것이 오늘 다 살펴볼 수는 없지만 5절 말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부터 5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친구 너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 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여러분, 적어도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나의 유일한 구원자로 믿음의 고백을 하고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느새 우리의 시간들이 채워지고 어떤 결과들이 나타나고 많은 시간 가운데 하나님과 관계보다 다른 것들이 우선이 될 때 우리 마음 가운데서 보이는 반응들이 무엇인지를 집중해 보셔야 됩니다. 우린 정말 누구와 가까운지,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지를 살펴보셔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반응이 없이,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없이 하나님의 주권을 살아내지 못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모습들이 있을 수 있다고요? 바리새인들과 율법 학자들 같이 외식하는 모습들이 있을 수 있다고요. 겉으로는 거룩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리와 반대되는 선택을 우리의 시간 가운데 할 수도 있음을 성경은 우리 가운데 지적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신을 높이는 선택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보다 나의 이익을 선택할 가능성이 있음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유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자유가 아니라 경직된 선택을 우리가 할 수 있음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도행전에 나오는 사도 바울의 비유가 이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보내심을 받은 사도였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 가운데 유대인들을 향한 긍휼한 마음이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십자가의 자유가 율법의 그 조항에서 자유함을 허락한 그 자유를 그가 느끼고 있었지만 그는 어떻게 합니까? 혹여 율법 가운데 아직 유대 종교가 익숙한 사람 가운데 그들에게 말할 기회조차 없을까봐 자신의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에게 무엇을 시킵니까? 할례를 시키는 일을 한다고요. 여러분, 우리의 기준으로 봤을 때 어떤 선택을 하는 겁니까? 뭐야 이 사람, 기준이 왜 없어? 정해진 기준이 있다면 기준을 따라야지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사도 바울의 인생 가운데 기준은 뭡니까? 내가 살든지 죽든지 전해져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없습니다. 그 복음을 위해서 세상 사람들이 정해놓은 기준이라 하더라도 그것이 자신에게 올가매는 걸림돌이 된다 하더라도 그 모든 것을 무엇으로 여깁니까? 배설물로 여길 정도였다.
근데 어느새 우리는 알량한 기준을 세워놓고 그것이 무엇보다 우선이 됩니까? 하나님의 자유와 그 주권과 복음을 살아내는 것보다는 더 큰 기준이 된다고요. 이유는 이렇습니다. 교회에 큰 혼란이 될까 봐. 근데 여러분, 교회에 혼란이 되는 것보단 그 마음 가운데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전제가 된지를 살펴보셔야 된다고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외식하는 자가 될 수 있음을 성경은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내면보다 외형적인 모습 가운데 우리가 더 신경을 쓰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도 어느새 그 복음보다 우리 삶 가운데 빠져있는 잘못된 악의 유혹 가운데 흔들리고 있는 존재임을 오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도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살아있기 때문에 어떤 반응을 보입니다. 어떤 자극 가운데 당연히 어떠한 반응들을, 정당한 반응들을 보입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 생명을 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분명히 우리가 믿고 있다고 한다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과 그 관계 가운데 반응을 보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그 복음 가운데 살아있는 삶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삶 가운데 그것보다 더 우선시 되어서 보이는 반응들이 있다고 한다면 이 시간 말씀의 근거를 가지고 하나님 혹시 내 인생 가운데 내 믿음의 시간 가운데 외식하는 모습이 있다면 발견하게 도와주셔서 오직 그리스도만 드러날 수 있는 삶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결단할 수 있는 이 복된 시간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거룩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 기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우리의 모든 시간 가운데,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주님이 나의 유일한 구원자이시기에 내 시간도 주님의 것이며 내 건강도 주님의 것이며 하나님 나의 모든 물질과 재능도 주님의 것이기에 당연하게 기쁨을 가지고 드릴 수 있는 이 예배가 될 수 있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될 수 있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될 수 있게 하시고 우리의 하나님 눈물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다른 것이 우선순위가 됐다는 모습들이 있다고 한다면 말씀의 근거를 가지고 다시 한번 우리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능력 가운데 반응을 보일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공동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결단하고 기도하는 시간 가운데 우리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우리의 교만함과 우리의 무지함이 말씀 가운데 드러날 수 있게 도와주셔서 바로바로 정리하고 온전한 신앙생활로 나갈 수 있는 아름다운 삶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정말 그리스도를 닮은 이 교회를 통해서 세상 밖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정말 그리스도인이라고 칭해 줄 수 있는 아름다운 주의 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시간 가운데 주의 영광이 드러나기 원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